자, 합시다. 두 개 합니다. 39번이랑 41번, 2번. 아주 스리마생입니다. 39번 합니다. 첫 번째 문장 주제문. 우리의 두뇌는 계속적으로 solving problem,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두뇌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한다고. Every time 밑에 whenever 쓰자. 우리가 learn의 1번, 배우다. learn의 1번, remember의 2번, or 세모쳐 make sense of 3번. 배우고 기억하고 그리고 어떤 것을 make sense of 이해할 때마다 우리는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 some 앞에 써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몇몇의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have characterized. 자, characterize 밑줄 자 규정하였다. 모든 유아의 언어 학습을 as 이하로 규정하였다. 문제 해결로 규정하였다. 콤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 expanding 향상시키면서, 확장시키다, 그지 그지? 확장시키면서 문제 해결의 핵심으로서. 자, 모든 유아의 언어 학습을 문제 해결로 규정했습니다. 콤마 ing 분사구문 확장시키면서 to children 갈라놓고 아이들에게 such 이하를 확장시켰어. 그런 과학적인 procedure를 다 과정, 그런 과학적인 과정을 아이들에게 확장시키면서 as는 뭐뭐로 쓰자. Learning by experiment, 실험으로 학습하는 거로. or 세모쳐 hypothesis testing 2번. 1번은 learning, 실험에 의한 학습 혹은 hypothesis 가설 testing 검증으로, as는 뭐뭐로 그런 과학적인 과정들을 확장시키면서. 이상해. Grown-up 어른들은 rarely 동그라미 쳐. Rarely는 not이다. Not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좀처럼 설명하지 않아. The meaning of a new word to children. 아이들에게 new word, 새로운 단어의 의미를 설명하지 않아. Let alone 형광펜 쳐. 뭐뭇은 말할 것도 없이. To say nothing of. Not to mention. 별표, 반별표.
나 화이트 화이트. 잠깐 화이트.
화이트 있어, 화이트?
화이트.
아, 쌤 거 말고 유림이 거.
이상해. 왜 내 걸 안 쓰려 그래, 이 새끼야.
쳤어, 쳤어. 쌤. 아니, 아니. 다 어디야, 어디?
Let alone은 뭐뭐는 말할 것도 없이. Not to mention, to say nothing of. How 이하는 말할 것도 없이 아이들에게 새로운 단어의 의미를 설명하잖아. 어른들은 단어의 의미를 설명 안 하지. 근데 아이들이 그냥 스스로 다 언어를 학습하지, 그지? 그 얘기야. How 어떻게 how의 의문사 grammatical rules 문법적인 규칙이 어떻게 work 작동하는지는 말할 것도 없이 아이들에게 새로운 단어의 의미를 설명도 안 해. Instead 뒤에서 끝나. 대신에 they는 어른서 어른들은 사용해. The word 단어를 사용해. or 세모쳐 The rules in conversation 대화의 규칙을 사용해. And 세모쳐 leave의 2번 써. 1번을 찾아내 비마 1번이 뭐야?
Use.
Use. It은 그것을 남겨놔. 이 동그라미 쳐. It은 앞에 있는 use 뒤에 있는 the words or the rules in conversation 밑줄 자. 그것이 it이야. 대화에서의 단어와 대화에서의 규칙을 아이들에게 leave 남겨놔, 맡겨놔. To leave out 이해하기 위하여. What is going on? 무슨 일이 진행되는지를 이해하기 위하여 그걸 아이들에게 맡겨버려. In order to learn language, 언어를 배우기 in order to 위하여. Infant 유아 민성이는 must take sense of, make sense of를 자 이해해야 됩니다. Context 민성아, context 뜻이 뭘까? 1번 상황, 2번 엿 뭐야?
상황.
상황. 상황을 이해해야 됩니다. <laughs> In which 동그라미 쳐. In which 대신에 where 써. where. 어떤 상황이냐? 언어가 occur 발생하는 상황을 이해해야 됩니다. 문제는 must be solved 해결되어져야 됩니다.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됩니다. 반드시 해결됩니다. 그 다음 문장 주제문서 we와 all이 동격이다. 우리 모두는 have been solving 해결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이런 종류의 문제를 해결해 오고 있습니다. Since childhood 가로로 묶어. 어린 시절 이래로 이런 종류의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Usually 가로로 묶어. 보통 without 형광펜 지금부터 without부터 끝까지 Without awareness of the what we are doing. What부터 하자. 우리가 doing what의 의문사 써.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awareness 인식함이 없이, 오케이? 어린 시절로 이런 종류의 문제를 계속 해결해 왔습니다. 자, 언어 학습에 있어서 우리는 어른들이 가르쳐 주지도 않았지, 그렇지, 그지? 근데 그냥 따라서 하잖아, 그렇지, 그지? 즉, 첫 번째 문제 봐라. 우리 두뇌는 계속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이해돼? 예를 들어서 언어 학습이란 말이야. 자, 39번은 저기 어원준 동무 내용 읽어주세요. 시작.
어른들은 언어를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고 아이들이 이를 직접 찾으면서 문제를 해결한다.
이해되겠지? 어른들이 일상에서 그냥 언어를 사용해. 아이들이 이걸 찾으면서 문제를 해결해. 제목, 어떻게 유아가 문제를 해결하는가? 오케이? 두뇌가 해결한다고 그냥 알았어. 뭐지? 우리 모두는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Since 끊어. 어린 시절 이래로 언어를 학습하는데. 됐어요. 마지막 41, 42 하고 오늘 수업 마칩니다.
빨리 빨리. 46분인데 일찍 끝나.
또 다음 시간에는 저기 뭐냐 이 책이랑 교과서 같이 가지고 알았어. 이해 되겠죠? 교과서 이제 4가 나가야 돼.
네.
알았지? 요거 하면서 닌텐도 no.
어, 쥐.
자, 합시다. Marketers의 주어 표시에 마케팅 담당자다. 첫 번째 문장의 주제문. 마케팅 담당자들은 알아왔습니다. For decade, 수십 년 동안 that 이하를 알아왔습니다. 형광펜 쳐. You buy what you see first 형광펜. 당신은 삽니다. 당신이 최초로 보는 것을 삽니다. 오케이? 당신은 최초로 보는 것을 산다라는 것을 알아왔어요. 먼저 보는 것을 산다고. 당신은 far 동그라미 쳐 강조. 비교급 강조라고. 훨씬 더 are 밑줄 자 likely to 밑줄 자 당신은 훨씬 더 purchase 구매할 것 같습니다. 아이템 물건을 place in the eye level in the grocery store. Grocery store 뜻이 뭐?
식료품.
식료품 가게의 eye level 눈높이서 눈높이에 place 위치된 placed가 앞엔 아이템 수식했지. 그러면 그나야 place 앞에 생략된 두 단어.
인.
아니, 개겠어.
Place 앞에요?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도 생략됐잖아.
아, 위치.
Which are 아이템 다음에서 which are placed 눈높이에 위치된 물품을 구매 더 할 것 같아.
아, 위치.
식료품에서 예를 들어서 뭐보다도 bottom shelf 밑바닥 shelf 선반의 물건보다도. 됐나?
There is 있습니다. An entire body of 밀자. An entire body of는 멋지서라. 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뭐에 대한? 방식에 대한. 방식 다음에 that 써라. 형광펜 쳐. Product placement 핵심어. 제품 배치. 제품 배치의 주어 표시에 동사는 influence 앞에서 끊어. 가게에서의 제품 배치는 영향을 줘. 너의 buying behavior, 구매 행동에 영향을 주는 방식에 대한, 오케이, 한다고 그런 방식에 대한 많은 연구가 있어. 이것은 줍니다. Give 사형식, you 간접 목적어, chance 직접 목적어, 너에게 기회를 줍니다. To use 사용할. 형광펜 쳐. Product placement 제품 배치를 사용할 기회를 너에게 줍니다. To your advantage 당신에게 유리하게. Healthy items의 주어 표시해라. 동사 are 앞에서 끊어라. Like produce. Produce 별표 두 개 쳐. 농산물. 농산물과 같은 건강한 아이템 물건들은 the least 형광펜 쳐. 왜 least니? Little less least.
여기에 뭐야?
오케이? Little less least. 가장 덜 보이는 음식이야. At home 집에서. 되나? 집에서 아주 안 보여. 한숨 그만 쉬어 이 개새야. Fucking you.
어, 왜요?
<laughs>
근데 왜 저한테만 맨날 속상해.
어, 그래. 어, 그래.
선생님 별로 안 속상해요.
어, 대충. <laughs> You won't think to eat. 너는 먹는 걸 생각하지 않아. 말이야, 네가 보지 못하는 것을 먹는 걸 생각도 못해. 냉장고에 보이는 것만 먼저 먹지, 그렇지, 그지? 막 밑에 찾아가지고 안 먹잖아. 그래야 안 그래? 그래서 맨날 서랍에 있는 거 다 썩어요. 알겠어요? 우리 집에 서랍에. 그러면 아이고 아깝다. 그러면 수빈 엄마가 우리 와이프가 있다가 미안해요 막 그래. 아 괜찮아 괜찮아. 뭐 바쁜데 뭐 그러고 내가 말지 알았지.
안 그러실 것 같아요.
뭐 기분 나쁘십니까?
아니, 아니, 아니.
안 그럴 것 같아? 은지야? 왜 그랬어? 막 그러지 않았어. 선생님은 이제 옛날에는 좀 그랬거든. 막 그랬었는데 그런 와이프가 있다가 막 있다가 있잖아, 그지? 그럼 괜히 내가 괜히 화를 냈잖아, 그지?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별것도 아닌 거 화를 내가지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미안하잖아, 그렇지?
미안하다.
그러면 배스킨 라빈스 가가지고 알았어. 우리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체리 주빌레를 이만큼 사가지고 갖다 바쳐. 미안해. 그러면은 와이프가 있다가 아 괜찮아 그럼 먹어 알았어. 누가 이겼니?
쌤이 있는 거 아니에요?
와이프가 이겼지. 그렇죠, 그지?
그 아이스크림을 먹고
뭐 아이스크림을 갖다 바쳤잖아. 그렇죠, 그지? 내 개나이 해달라 해가지고. 안 그래?
아닌가?
여학생들 잘 그냥 젊을 때는 남자들이 혈기가 왕성이 알았지. 20, 30대는 그러니까 참아 알았어. 참고. 뭐 꼽냐? 괜히 혈기가 왕성한데 여자도 막 하면 쨍그랑 나가지고 파토나겠지. 그렇지, 그지? 40, 50대 되면은 남자가 알아서 기어 알았지. 힘이 없어. 알았지? 그러면 그냥 뭐 설거지 해줄까? 뭐 <laughs> 청소 밀어줄까?
집에서 설거지도 하세요?
그런다고. 당연히 하지. 내가 집에 가면 알았어. 내가 싹 해주지.
오.
오, 멋진 남편.
설거지는 내하고 우리 아들 담당이 알았지.
아.
내가 딱 밀면은 녀석은 딱 헹구고 알았지. 어스리 마생 해가지고. 닌텐도.
근데 진짜 혹시 쌤 집에서 막 스리마생 공방망 이렇게 진짜요?
당연하지 알았지.
아들도 똑같이
그리고 우리 딸내미는 이제 집안 청소 담당 알았어.
그러면은 아리가또 이래요 따님한테?
닌텐도 노 스리마생. 자, 뭐 어디 나왔냐?
집에서 그러실 줄이야. 네, you won't.
잊어먹었잖아 개새야. 자, 보자.
You won't.
You won't think to think eat. 너는 네가 보지 않는 것을 먹을 것을 생각도 안 해. This 이것은 may be part of the reason 이유의 일부야. Why 관계부사서 해석이 안 돼. 어떤 이유냐? 85%의 미국인들이 do 형광펜 쳐. Does 안 됐어. 왜 do냐 does가 아니라 그나야 설명해.
왜냐면
주어가
주어가 그 85% 아메리칸.
Americans가 주어야 개새 알았어.
아니, 아직 다 안 읽었어.
됐어 그만해. 85% 뒤에 있는 Americans의 주어 표시해.
아, 나 진짜.
퍼센트 뒤에 있는 게 주어야. Americans의 주어 그 동사는 do야. 85% 미국인들은 먹지 않아. 충분한 과일과 야채를 먹지 않아. 만약에 produce 농산물이 is hidden 숨겨졌어. 어디에?
서랍에.
서랍에. At the bottom of your refrigerator. 너의 냉장고 바닥에 있는 서랍에 숨겨져 있으면 이 good food 좋은 음식은 out of sight, out of sight 밑줄 자, 안 보이는, 안 보이게 돼. 자, out of 시야에 없고 마인드에도 없어. 그래서 sight에 1번, 에서 붙여 마인드에 2번. 시야에 없고 마인드에도 없게 돼. The same 똑같은 것이 holds true 사실이야. 너의 팬트리 저장실 써. 저장실에도 사실이야.
나는 used to have a shelf, shelf 선반을 갖곤 했어. Used to 동사 원형 별표 두 개, 뭐뭐 하곤 했다. 나는 선반을 가지곤 했어. Lined 과거분사 써. Lined 앞에 which was 써. Salty cracker 1번, 짠 크래커 1번, 칩 초코칩 2번.
어?
At each level.
네, 그 병렬구조 전에 하셨던 말이 무슨 말씀이었어요?
어디에?
Salt cracker 다음 그 전에.
아, 그래, 그래, 설명한다고 기다려.
Lined 앞에.
알았어, 기다려. 자, at eye level 눈높이에 있는 salt cracker 1번, 초코칩 2번으로 lined with 줄지어진 써. 줄지어진 shelf 선반을 갖곤 했어. 그러면 자, 선생님 봐. 여기에 shelf가 있고 명사 다음에 무조건 과거 분사나 현재 분사가 있으면 명사를 수식하겠지, 그지? 이게 무조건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 생겨돼서 알았어. Shelf가 뭐가 되겠어? Which가 되겠지. 현재니까 is가 되겠지. 그래서 아, 시제가 과거냐 used냐? Which was 써. Which was. Lined 줄지어진 which was lined다. Salty cracker와 초코칩으로 줄지어진 선반을 가지고 해. When these 이것들이 첫 번째 것일 때 thing 다음에 됐어. 내가 notice 목격한 첫 번째 것일 때 그것들은 내 primary 중요한 snack food 간식입니다. 중요한 간식입니다. That 그 똑같은 선반은 지금 is filled with 가득 차졌어. 건강한 스낵으로 가득 찼습니다. Which makes makes 형광펜 쳐. 왕별표 치고. 왜 make가 아니니? Which에서 명사가 snacks니까 make잖아. 근데 makes라고 왜 그래? Which 동그라미 쳐. And 있어. Which와 같으면 and it이고 이 which는 앞문장 전체를 받았어. 앞문장 전체니까 and it이라고. 그래서 makes라고. 알았나? 시험에 make로 나온다고.
네. 네.
앞문장 전체는 make의 오형식 써. Good decision의 목적어 is 보어. 좋은 결정을 오케이 쉽게 내립니다. Should의 주어 표시에 동사 앞에서 끊어. Sit out on table, table out 바깥에 sit 놓여 있는.
Table out, 바깥에 놓여 있는 음식은 더 critical 자 중요한, 더 중요합니다. When you see food, 네가 음식을 볼 때. Every time 앞에서 끊어. Every time 밑줄 자 whenever 써 뭐 할 때마다, 네가 걸어갈 때마다, 네가 음식을 볼 때 너는 graze, 야릴 것입니다. 혹은 그것을 먹을 것입니다. Graze 뜻이 뭐라고? 야리다. 야리다 1번. or 세모쳐 eat 2번. 그것을 야리고는 그것을 먹을 것 같습니다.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So 그래서 to improve your choice, 너의 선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leave 남겨라. leave의 오형식 써. Good food의 목적어 sitting 보어. Like부터 피스타치오 갈로 묶어. 애플과 피스타치오 아몬드와 같은 좋은 음식을 sitting 놓여 있게 해라. Sitting 같은 말 써. Putting out은 바깥에 놓이도록 남겨두어라. Instead of 바꾸다 뭐뭐 대신에, 크래커나 캔디 대신에. 알겠습니까?
음.
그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데 제품 대신 신경 쓰라고. 자, 뒤에 있는 문제를 풀어오는데.
아, 난 그냥 풀어가자. 그런 거 다 그러네요.
자, 18, 30페이지 안 풀어도 되지, 그지?
30페이지.
31페이지부터 34페이지까지는 풀고, 저간 35페이지 안 풀어도 되지, 그지? 시험 보면 풀어. 어디까지 푸냐 하면은요, 조금만 내줄게.
오.
42페이지까지만 푸세요. 알겠습니까?
전혀. 이렇게.
42페이지까지.
틀렸어.
알았어. 다음 주에 안 풀었다.
네.
존나 처맞고 수업 못 들어받았어. 그 다음 시간에 뭐 해야 돼? 같이 가져.
교과서.
교과서랑 이거랑 같이 가져와야 돼. 알았어. 이거 문제 풀고 교과서도 진도 나간다고.
네. 네.
자, 오늘 두 사람만 다 했습니다. 두 사람. 닌텐도 すみません. 남들은 전부 다 저쪽으로 이동해. 그리고 나한테 검사 받고 가야 돼. 대지고 이 들어가.